안녕하십니까, Youtube sesang보기입니다. 얼마 전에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계획안이 발표가 됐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어렸을 때 제가 신사동에 살아서 현대아파트에 친구들이 많아서 많이 놀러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제 친구 중에 모 정유회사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친구가 현대아파트 팔십 평형대에 살고 있었는데 저는 처음 방문하고 그렇게 넓은 아파트는 처음 봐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만 해도 당시에는 서울에서 벤츠 자동차 보는 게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었었는데 주차장에 가보면은 띄엄띄엄 벤츠 S클래스가 보였고 또 대부분이 중형 세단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팔십 년대부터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부촌 아파트의 대명사가 바로 압구정동 현대 아파트였는데, 하지만 세월이 세월인지라 이제는 오십 년이 넘은 그런 아파트가 돼가서 주차장도 이제는 너무 부족하고 또 여러 가지 승강기라든지 편의시설 그리고 도로 등 여러 주거 환경이 낡아 이제는 몇십억에 달하는 비싼 아파트 값에 비해 너무나 외관이라든지 시설이 형편이 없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돼서 재건축을 해야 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대치동 은마 아파트도 지금 재개발한다고 한 지가 몇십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갈 길이 먼데 과연 현대아파트는 뚝딱뚝딱 재건축을 진행해서 <laughs> 과연 몇 년 안에 완공을 해서 재입주를 할 수 있을지는 과연 그렇게 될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층 아파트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제가 유럽에서 생활한 영향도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아파트라는 것은 공동 거주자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대한민국 아파트는 유럽에 있는 고풍스러운 그런 문화적인 가치가 있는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콘크리트 더미 같은 아파트라는 게 결국 세월이 지나갈수록 흉물이 돼가고 시설이 노후화돼서 결국 가치가 떨어지고 사십 년만 지나면은 결국 다시 재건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동산 물건이라는 거죠. 그런데 재건축이라는 게 여러 가지 입주자들 간의 의견과 또 분담금에 대한 경제적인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압구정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팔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당시로서도 몇억 원대 거금을 주고 입주했던 사람들이 지금과 같이 어쩔 수 없이 재건축을 할 수밖에 없는 낙후된 현실에 생전에는 이런 일을 겪을 거라는 것은 대부분 아마 미처 생각을 못하고 살아왔겠지만은 결국 이런 시설의 한계에 부닥치게 된 것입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개인주의적인 성향도 강하고 본인의 프라이버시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돈이 있으면은 도시 외곽이라도 단독주택에서 자기만의 집을 꾸미면서 살길 원하고, 파리 같은 경우에도 육, 칠 층 정도의 우리나라로 치면은 빌라 같은 오스만 양식의 건물에서 조금씩 조금씩 낡고 고장난 부분을 보수하면서 살아가는 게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낡고 오래된 건물이라도 앞서 얘기했듯이 워낙 문화적인 가치라든지 도시 전체적인 미관에 어울리는 헤리티지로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히려 그 보이지 않는 가치가 더해져서 감가가 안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집을 보수한다든지 현대적으로 개조해서 점점 리노베이션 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은 한국에서는 개인이 단독주택에서 사는 게 로망이기도 하지만 워낙 또 신경 쓸 것도 많고 따로따로 유지비도 많이 들어가고 또 한마디로 귀찮기 때문에 찐 부자들 아니면은 새 아파트로 이사해서 편하게 살려고 하는 게 대부분의 경우입니다. 결국 이렇게 아파트에 입주해서 살다 보면은 결국 다시 재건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설의 노후와 한계에 다다르게 되는데요. 그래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재건축이 인기 있었다는 것은 그동안 부동산 불파 신화로 일 년에 몇십 퍼센트씩 뛰던 아파트 시장에 재건축을 하면은 꽁으로 새 아파트를 <laughs> 다시 얻고 또 자신의 부동산 가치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이 황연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잠실 주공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보고, 아, 이제는 재건축을 하면은 분담금을 다시 몇억 원씩 토해내야 되는구나라는 것과 벌써 몇십 년째 은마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논의가 있었지만은 제대로 실행이 안 되는 것을 보고 이젠 사람들이 재건축으로 돈을 벌던 시대는 끝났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건축을 하기 힘든 이유가 이렇게 노후화된 아파트 단지를 가보면은 실제 살고 있는 세대들은 대부분 나이가 고령화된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나이 든 세대가 많이 있는 이유는 이들이 결국 젊었을 때 돈을 열심히 벌어 새 아파트를 사서 열심히 은행빚 갚으면서 살아왔지만은 결국 노인이 돼서 따로 이사하기에는 이미 여기에 많은 인생의 터전을 이루어 살아왔기 때문에 쉽사리 떠나지도 못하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는 경제적 여력이 없어 쉽게 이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자금이 없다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노인 세대가 많은 재건축 단지에는 이런 분들은 보상금을 받고 떠난다고 해도 그 보상금을 가지고 다시 지금의 입지와 같은 서울의 다른 지역에 이사할 형편도 안 되기 때문에 재건축을 반대하고, 또 막상 재건축에 찬성한 사람들도 실제 실행에 들어가면은 재건축 기간 동안에 다른 곳에 몇 년간 전세로 살려고 해도 그 돈 마련하는 것도 이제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과 같이 불확실성한 부동산 시장에 수억 원 이상 되는 큰 자금을 재건축으로 인한 부동산 차익에 대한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움직이기에는 너무나 리스크가 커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재건축을 하자고 목소리 크게 선동하는 아파트 조합원들을 꺼리게 되고, 이제는 그것을 오히려 반대하는 분위기가 점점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젠 대한민국의 아파트의 저주가 시작되는 게 분명 노후화된 아파트를 다시 개조한다든지 재건축을 해야 되는 시점에 다다랐지만은 선뜻 다같이 공동의 이익에 부합해서 움직이기에는 이제는 고령화된 인구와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여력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압구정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이미 제 친구 또래 세대들은 결혼해 많이들 다른 곳으로 다 이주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세대 같은 경우에도 이미 나이가 고령화된 거주자들도 많고, 특히 이들 같은 경우에는 과거 고위공직자나 굴지의 대기업 간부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을 찬성한다고 해도 막상 지금까지 누리고 있었던 그런 강남 프리미엄 입지를 대체할 만한 다른 거주지를 찾기가 쉽지도 않고, 또 이미 은퇴한 세대들도 많기 때문에 수억, 어쩌면은 수십억 되는 분담금을 내야 되면서 앞으로 살아갈 이유가 없는 세대들도 많습니다. 특히 수십억 자산가가 많은 이곳에서는 오히려 돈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는 법이 없고, 현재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확실한 수익이나 보장이 없는 한 함부로 쉽게 움직이지 않으려는 성향이 많기 때문에 재건축을 어렵게 첩삽을 또 시작한다고 해도 역시 쉽게 끝나기는 어려울 겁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연말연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